네, 오늘 이십일 대 국회 첫 정기회가 개원했습니다. 이 코로나십구를 포함해서 각종 현안이 걸린 만큼 어느 때보다 더 국회의 활동이 주목되는데요. 오늘은 경기 광주을 지역의 재선 국회의원이시죠. 더불어민주당 임종성 의원을 모시고 이야기 나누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.
광주 시민과 오직 이 국민만을 생각하는 든든한 국회의원 임종성입니다.
네. 네. 의원님, 최근에 이 코로나로 인해서 고통을 받는 국민들이 많잖아요.
네네. 네.
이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?
예, 정말 이렇게 또다시 확산 위기에 직면할지는 저 정말 몰랐거든요. 많은 국민께서 이제 조심 또 조심하고 있었고, 또 작은 구멍이 큰 댐을 위기에 처하게 하듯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.
네.
물론 저 지난 삼월 확산 국면보다 더 큰 위기라고 생각되는데, 왜 그러냐면 이제 이번에 확산되는 것은 인구의 절반이 살고 있는 저 수도권이지 않습니까요?
네, 그렇죠.
그렇기 때문에 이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지난 위기를 이 기회로 만들었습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충분히 할 수 있다. 정부와 국민이 다시 한번 합심을 하면은 이번 위기 또한 슬기롭게 극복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네.
그래서 저 임종성과 더불어민주당이 이번, 이러한 노력이 함께 힘을 보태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
네. 의원님, 그렇다면 오늘 저희 그 이십일 대 첫 정기국회가 열렸잖아요. 이번 정기국회에서 어떤 점들을 주목해서 보면 좋을까요?
네네. 우선 가장 기본적인 정기의 업무, 그리고 이제 국정감사와 예산안, 어, 그리고 이제 법률 재개정이 되겠죠.
네.
이 사실 이제 지금은 국가적 또 이 세계적 위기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정부의 위기 대응 태세라든지 또 그리고 정확한 이 정책 제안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나라 이제 의료 체계 및 복지망을 다시 한번 재점검하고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힘에 겨운 이 우리나라 국민들을 도울 수 있는 이 정책이라든지 또는 예산을 만들 수 있도록 이번 이십일 대 국회 정기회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오직 국민들을 위해서 이러한 제안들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
네.
지난 총선 국민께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에게 이 막강한 힘을 주었지 않습니까요?
네.
그렇기 때문에 이 힘의 부여는 곧 국민의 명령이다 생각되고요.
다시 한번 이 지난 총선 우리 더불어민주당에게 국민이 보여, 보내주신 이 성원에 대해서 국가 위기를 잘 극복하고 또 국민의 명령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 더불어민주당이 반드시 이 명령을 이행하고 지켜나가겠다 생각됩니다.
이번에 환경노동위원회 위원장이 되셨어요.
네네네.
네, 이 환노위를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? 그리고 저희가 의원님의 어떤 점을 주목하면 좋을까요?
아, 예, 환노위를 선택한 이유는 이 제 지역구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, 제가 지난 이십 대 때 국회에서 이제 광주시 발전을 위해서 다양한 노력들을 했는데, 실질적으로 이제 광주시에는 중첩 규제가 상당히 많습니다.
네. 네.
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중첩 규제 때문에 광주 시민들이 원하는 이 발전들을 이 이루어질 수가 없었어요.
네.
그래서 광주 시민을 위해서 저희 임종성이 이 불합리한 규제, 중첩 규제들은 하나씩 이 철회가 돼야 된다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지난 총선에서 저희 임종성은 광주 발전을 위한 이 기본 설계를 마쳤다면은 지금은 완전 토목을 해야 될 시기다. 이 토목을 잘 만들어 가지고 다음에 이 건축물을 잘 만들었을 때 광주시가 제대로 된 도시 설계 구축이 되지 않을까 생각되기 때문에 이번에 환경노동위원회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
네, 그러셨군요. 어, 추가적으로 또 말씀해 주실 만한 내용이 있을까요?
예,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지난 팔월 한국은행이 먼저 발표한 자료를 보면은요, 코로나십구의 대유행이 발생할 시에 대한민국 일자리가 삼분의 일이 줄어든다.
네. 네. 음.
예, 이런 이야기가 있었거든요.
네.
그 대한민국의 일자리가 줄어든다는 것은 결국은 취약계층의 일자리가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기초가 무너질 수 있고 기반이 무너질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.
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저희 임종성이 이 튼튼한 노동 안전망을 만들 방안을 찾겠다. 그런 각오가 되어 있고, 또 청년들에게는 희망을 줄 수 있는 일자리, 또 사공오공 세대가 지금 삶이 핍박해요. 그렇기 때문에 삶을 이 지킬 수 있는, 가정을 지켜나갈 수 있는 좋은 일자리, 또 이제 노년 세대에게는 좀 보람을 만들어 줄 수 있는 이러한 일자리들이 좀 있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되기 때문에 저희 임종성을 다시 한번 우리 국민들께서 또 광주 시민들께서 주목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임종성 의원님과 함께 저희가 이십일 대 국회에서 작은 희망의 불씨를 본 것 같은데요. 이 불씨가 이번 국회에서는 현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밥값하는 정치인, 이 든든한 정치인 저 임종성이 광주 시민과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뛰겠다는 약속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